안녕하세요. 어, 뇸스카페입니다. 어, 쑥스러워서 아직까지 말할 때 조심이 됩니다. 어, 이제 우리 네 번째 저희 집으로 들어온 제라늄이 네, 네 송이를 피우고 여기 하나 또 피려고 하고 있습니다. 제법 예쁘게 잘 피고 있습니다. 그 다음 어, 우리 세 번째, 아, 두 번째 저희 집으로 왔습니다. 근데 얘가 예전에 색깔이 되게 진했거든요. 핑크가 찐핑이었는데 이상하게 얘랑 색깔이 같아지고 있습니다. 왜 그런지 잘 모르겠습니다. 진해질지 이게 왜 이렇게 되는가요? 잎이 백화현상, 여름이라서 연해져서 그런 건지 꽃잎도 색이 연해졌어요. 어, 한번 저번에 올린 걸 보시면 아마 진한 핑크일 거예요. 그리고 어, 우리 두 번째 화이트링 아직 꽃망울이 보이지 않고요. 어, 하얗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잎들이. 그 다음 요거 제일 처음 저랑 인연을 맺은 아이쿠, 맺은 우리 빨간 정열의 제라늄, 국민 제라늄이라고 하는데 요 이제 곧 필 것 같습니다. 이제 저희 집 베란다는 제라늄이 가득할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. 끝으로 우리 옥살리스? 맞죠? 이름 잘 모르게 또 까먹었다. 옥살리스, 옥살리스. 응. 세촉 얻어왔는데 지금 뭐 완전히 풍성합니다. 네, 이상 오늘 베란다 소식 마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